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 빌립보서 다섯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도 바울은 이제까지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져라 또 그분의 마음을 가지라고 외치면서 교회 안에 충만한 기쁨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And he was keep about the joy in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인 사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교회 공동체로서 서로 살아가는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All each other. 네, 화면에 혹시 오늘 설교의 썸네일 한번 띄워주시면 오늘 본문과 딱 맞게. 야외 예배 때의 사진으로 했습니다 저 기억 다 나시죠? 네. Uh, if you look at the screen we, I made a thumbnail of last time's outdoor worship service as a background And I, I'm pretty sure all, you all can remember 네, 나는 없는데 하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If you can't see yourself on the screen, don't worry about it 네, 9월 둘째 주 주일 안에 우리 야외 예배 시즌 2를 꼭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h, There will be uh, outdoor worship service season 2 in the second week of September 네, 오늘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세 가지로 좀 나눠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최고의 면류관은 바로 옆에 있다라는 겁니다. First, the 네, 우리 1절 말씀을 한번 화면으로 띄워 주시면 같이 한번 1절 말씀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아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 아멘. 자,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부를 때에 그냥 간단하게 성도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라고 하지 않습니다. 아주 길게 수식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Speaking to the saints of the Philippians, he doesn't say my saints or my brothers, but he keeps going on at what he does to them, whom I love and long for. 네, 한글 성경은 이 순서가 어쩔 수 없이 뒤섞여 있는데 원어 순서대로 본다면 my brothers, 나의 형제들아가 가장 먼저 나옵니다. Uh, even though in Korean Bible the words order is different, but if you look at the original text, my brother comes out first. 네 성경에는 사도 바울의 친형제에 대한 기록은 나오지 않습니다. 네, 대신에 사도행전 23장을 보면 바울의 누나가 나와요. 그 조카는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런데 그가 형제를 갖고 있든안 갖고 있든 상관없이 지금 누구를 자신의 친형제로 부르고 있습니까? 바로 빌립보 교회의 이 성도님들을 나의 친형제, 친자매로 지금 여겼다는 라 것입니다. 여기는 신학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는데, 한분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우리는 모두 다한 집안 식구라는 겁니다. how he called them also contains a the theological meaning which means that we all serve one god one father and we become one family. 네, 우리 이 시간에 옆에 있는 사람들 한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Let's 한번 쳐다보세요. 네. 그리고 이렇게 한번 선포합니다. 우리가 남이가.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Let's proclaim. Are we strangers? 예, 네, 충청도에선 뭐라 부르죠? When? 우리가 남이우? 이렇게 부른다고 그러죠? One saying with like some different accents. a we 네. strangers y'all? 네. <laughs> 요섭 전사님은 고향이 어디입니까? 저는 서울입니다. 아, 서울입니까? <laughs> 서울 출신의 1.5세 2세는 어떻게 발음하죠? 우리가 남이유, 남이가 이거죠? I'm from Seoul and then 1.5 and second generation might say 우리가 남이가. <laughs> 네. <laughs> 네. 우리 아이들이 그죠? 자녀들이 어떻게 이렇게 어설픈 한국말 할때 하는 거? 똑같이 했어. 요 <laughs> 네, 사도 바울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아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Paul 네, saying, brothers whom I love and long for. 이사랑이라 단어가 아가페토스라는 헬라어인데 부모와 자녀 사이에 친밀한 상황에서 쓰이는 단어입니다. The love in Greek word, original word is agapetos, and it's a very intimate words that's used between parents and their children and also their siblings. 자 그리고 사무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신약성경에서 오늘 본문에서 유일하게 사용되었는데 향수 어린 감정을 말하는 거요 And the word longing is only used once in this part of the New Testament, and it contains the meaning of nostalgic feeling towards something. 네, 제가 지난 주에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캔터키 주에 있는 서던 세미나리 제가 공부했던 곳에 잠시 방문했었습니다. I visited a Kentucky Southern Seminary from last Tuesday to Thursday. 제가 2007년에 유학을 와서 2013년까지 정말 열심히 공부했던 곳에 가니까 막 얼마나 향수에 젖었는지 모르겠어요. I came to America in 2007 and studied and stayed there u n t i l 2013. And when I visited, it was so nostalgic to me. 그 옛날에 걸었던 그 길을 걸으면서 만났던 사람들도 기억나요. The whom I met. 또 박민호 목사 잘 아시죠? And knows David Park. 네. 박민호 목사 지금 거기서 지금 우리 교회 부목사로 오래 계셨는데 지금 벌써 트리플 클럽 아이가 세 명입니다. 지금 이제 아저씨 됐어 아저씨. He has Uh, clock, which means that he has three children. 예전에 그냥 민우야 민우야 이렇게 불렀는데, 아, 이제는 막 호스가 있어가지고 민우 목사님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 이 향수 어린 감정은 100% 순수하신 것입니다. This is 100 pure. 어떤 상처나 나쁜 추억 하나도 없이 다 즐거운 거죠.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향수입니다. 빌 h i 공동체를 생각하면 부정적인 기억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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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다. 지금 이 표현을 하는 겁니다. One more s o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한 향수어린 기억이 있습니까? What nostalgic moments can you remember now? 오늘 우리 다음 세대들도 여기 있는데 우리 자녀들이요 우리 교회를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하면은 아무튼 오늘 이 본문에 무조건 좋은 추억을 만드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We have our children here worshiping together but when they think about Milwaukee and our church they should only have good memories without any bad memories 네, 내일부터 우리 BBS 시작하는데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9시부터 12시. 네, 우리 성도님들 꼭 오셔서 좀 아이스크림도 좀사 들고 오시고 아이들와서좀 허그도 해 주시고 좋은 추억들, 메모리들을 굿 메모리를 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Uh, BBS starts from tomorrow from 9 to 12 from Monday to Friday. I hope that some of us can come and hug them and give show them love. Uh, bring some ice cream or snack s so you can Uh, them, their, love, 네, 일절 후반절을 다시 보니까 바울은 이제 너희들은 나의 면류관이다라고 지금 또 말씀하고 있어요. Are, his crown. 이 크라운이 면류관은 경기하는 자들이 결승선을 딱 통과할 때 씌워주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것은 뭐냐면 사도 바울이 지금 자신의 면류관을 누구라고 말을 합니까? 바로 빌리보 교회의 성도들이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바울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공동체를 섬기고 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 지하에 곰팡이 균 그거 하나도 없이 다 닦고 BBS를 섬길 때에 한 영혼이 믿음으로 자라가고. 이 모든 것이 바로 우리의 크라운 면류관이라는 겁니다. As Paul was serving the church so hard and praying for each individual, each saint in the church, we also clean up all the molds downstairs. And as we serve BBS, that's what we do to grow, make one soul to come back to Christ and grow in Christ, and that's our crown. 네, 설교엔 본문에 안 나와 있지만 아우 우리 지하에 청소라는데 안강우 집사님이 클로락스를 고 막막 다 닦고 있는데 청소 이렇게 잘하시는 집사인데 살면서 처음 봤어요. Not in the script, la, uh, a past, uh, 우리 집사님의 면류관이 될지로 믿습니다. 네. 네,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 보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You are my crown. 당신은 나의 면류관입니다. 빨리 얘기해 주시고요. The 네, 교회 공동체는 서로서로에게 면류관이 되는 겁니다. 우리 요섭 전사 제 옆에 있는데 저의 면류관이에요. <laughs> 가시관은 아니죠? <laughs> 네. 이렇게 서로서로 서로 좋은 추억 서로 쌓아가면서 동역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서로에게 면류관으로서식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최고의 동욕자는 바로 옆에 있다라는 겁니다 이이을 보니까 바울이 이제 두 명의 실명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네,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의 실명 이두 분이 누군가 우리 저 화면 보고 한번 같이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 유오디아의 뜻은 향기롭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순두게는 사명과 함께라는 의미입니다. And Means, uh, with 네. 그러니까 즉 빌립보 교회에 향기로운 집사님과 사명감 집사님이 있었는데 두 분이 지금 좀서 선해진 것을 우리가 좀알수 있습니다 so what we can 두 분이 한 마음이면 너무나도 대단할 것 같지 않습니까? 향기로운 집사님, 사명감이 툭쳐난 집사님, 부드럽고 강하고 교회가 막 튼튼하게 쓸수 있는 거죠. Would it be if they are 그런데 지금 향기는 점점 클로락스처럼 독해지고. 사명감은 점점 강박해진다면 교회 공동체는 잘설 수가 없는 겁니다 그 like the 그래서 바울이 주는 솔루션은 무엇이냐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so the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부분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교회 안에 모든 갈등에 종교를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같은 마음을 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해하지 말아할 것이 있는데 서로 밀당해서 50대 50을 맞추는 것이 같은 마음 아닙니다 아니면 그냥 우리 클로락스 집사님이 <laughs> 확 그냥 갖다 휴어디아 집사님이 확 마음을 부어가지고 내 냄새로 가득 채우겠다 그것도 같은 마음 아니에요. 네, 어떻게 하면 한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요? Then can we heart? 우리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띄어주시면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때 비로소 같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The Christ, the 우리 러시아의 유명한 문학가죠. 이 도스토옙스키가 쓴 분신 영어로는 더 더블이에요. 이 소설이 있습니다. There is a, a fiction named The Double, written by Russian writer uh, Dostoevsky. 근데 사실은 저것도 번역을 잘하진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그 러시아어로 정확하게 번역하면 이중인격자입니다. And that's not the right translation in Korean. Because the Double is not the right translation. Rather, they have some multi-mania. 네, 이 책을 보면 주인공이 이 골랴 드킨이라는 사람이 어느 날 자기랑 똑같이 생긴 분신 하나를 만나게 됩니다 외모 생긴 건 똑같은데 성격은 정반대 거예요 근데. The is the same, but their are 이 주인공인 골리드키는 사람이 부끄러움 많이 탑니다 샤이예요 그리고 매사에 자신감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분신인 골랴드기는 너무도 일을 잘하고요, 사람들과의 관계도 탁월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 골랴드긴과 골랴드긴 골야드킨 분신. 서로 조언해주고 굉장히 우호적인 관계를 갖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이 분신인 골야드킨이 자꾸 원래 주인공 골야 드킨을 밀어내고 자기가 마치 진짜 골야드킨처럼 행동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But as we can, as the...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소설을 통해서 우리가 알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What can we know this book? 인간 안에는 근본적으로 자기 투쟁이 있다는 겁니다 There is self in 여러분 마음가운데 100% 마음에 드신 것을 본 적이 있으세요? Have ever seen that 100 fits your mind? 내 자신도 내가 마음에 안들 때가 많아요 I even can't fit my 100%. 때로는 곤랴들끼처럼 실수하고 그냥 잘하지 못하는 나 자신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모습이라도 건강하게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게 성숙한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내 안에 있는 이 투쟁의 마음을 자꾸 상대방에게 가져가서 싸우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실상은 자기 마음이 잘 정리되지 않은 성숙하지 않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란 거예요. Enough, so you go to <laughs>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이런 투쟁적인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이 있다면 누구를 만나도 상관없습니다. If we It doesn't matter you are meeting with. 항상 웃을 수 있고 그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우리 안에 있을 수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유아디, 게 우리 집사님 또 순두계 집사님에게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And the 인간적인 마음을 가지면 계속해서 마음에 들었다가 조금 있으면 또안 들었다가 끊임없는 그투쟁에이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자꾸 보게 하는데 옆에 있는 분 마지막으로 한번 쳐다보세요 아, 이렇게 한번 딱 쳐다보시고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마지막으로 오늘 설교 제목을 이걸로 할거 그랬네요. 우리가 남이가 뭐얘기해주세요 아, 우리가 남이가 아, 우리 같은 같은 패밀리입니다. 같은 패밀리 최고의 동역자가 내 옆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마지막 포인트는 무엇이냐? 이 최고의 기쁨은 바로 옆에 있다는 라거예 t 네, 우리 사절 말씀 보니까 빌립보서의 메들리 같죠? 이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사절말씀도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지금 교회 공동체의 유오디아 순두계 집사님이 다툼이 있고. t 도바울은 감옥에 있고 And the apostle Paul was in prison. 세상은 교회를 공격하고 the world was the 뭐가 기쁠 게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바울은 두 번이나 명령어, 임퍼레티브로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해야만 한다 우리가 때로는 이기뻐라는 것을 조건문으로 생각할 때가 있어요 기뻐해야 할게 있어야 기뻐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치 성경이 우리 그냥 기뻐하라고 명령형으로 좀 강요하는 것 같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 고난 가운데 기뻐하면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말씀하는 거예요. but they say it uh conflicts or problems that God gives you God makes you to realize something through them. 그러니까 힘이 드는 상황에서 막 전혀 안 기뻐요. 딱 그때 얼굴이 막 굳어지고 막 그렇습니다. 자, 그럴 때 사절처럼 기뻐하라 이 말씀 듣고 하나님 기뻐하겠습니다 하고 미소를 짓는 겁니다. When it's not r e j o i c e f u l that you are going through hard times and you can't smile at all then you say to God, God, I'm going to be rejoicing at this time and you decide i to f r 자, 그럼 어떠한 유익이냐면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 화면 띄워 주시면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 네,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자, 기쁘게 여기면 어떤 일이 있는가? 3절도 혹시 한번 띄워 3절 말씀. 3절 띄워 주시면 같이 네, 이것도 한번 읽어 볼게요. 시작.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너희가 음. 알미라. 인내라는 값진 보물이 어떻게 생겨나는가? How did this which is a so can make? 오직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면 그 마음이 길러진다는 거예요. 저도 딸세 명을 키우고 있는데 인내력을 길러주는 것만큼 어려운 게 없습니다. There is nothing that can be comparable to have them to have the perseverance. 아, 이 잘해야 되는데 옛날에 그 자린고비. 나는 그거 왜 만들었을까? 그안 좋은 얘기만 자득 들어있잖아요. 아버지도 안 좋아 보이 내가 봤을 때내심이에요내심 heard 자린고비. about uh, the in Korean uh, in Korean story. There is a one person who doesn't spend anything, and that story, when I think about it, it's. 네, 왜 그러냐면 인내력은 부모가 대신해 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자녀들이 경험해야 돼요. 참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인내심이 길러지는 것입니다. 인내심이 없으면 금방 손대요. 우리 신앙생활, 성도님들 다 아시죠? 인내심입니다. Our life of faith is also about patience. 많은 경우 잘하는 것보다 요 그냥 인내력을 가지고 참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축복을 수도 없이 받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그 인내가 어떻게 길러지는가? 오늘 본문에게는 기뻐하라. 그러면 인내할 수 있다. 기뻐하라. <목소리> 인내하라 끝까지. 그죠? <laughs> 네. 우리 순두개 집사님들, 우리 순두개 집사님들 여기 다 계시죠. 그죠? 어떻게 하라? 끝까지 기뻐하라 r e <laughs> 세상이 어떻게 해도 기뻐하라. 자녀들에게 그거 가르쳤어요. 음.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드시 우리는 어쩔 수없습주님 안에 항상 인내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나를 기쁨으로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We can't help but to wait for God's kingdom to be coming here with joy, joyfulness. 예수님 나중에 오시는데 막 쎄다한 얼굴로 맞이하실 분 여기 한 분도 안 계셔야 돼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서로에게 무엇이 되어줘야 됩니까? 기쁨이 되어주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얼굴이 좀 어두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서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보세요 제가 <laughs> <자>, 양성봉고사처럼웃어 <laughs> <모세지로> 보겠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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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웃는 겁니다. <laughs> 서로 향해서 웃다 보면 마음도 넓어지고요. 절에 말씀이 하고 있는 거. 5절 말씀 띄워 보세요. 5절에 뭐라고 합니까? 내 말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어 The <laughs> v 5 says let 이 관용이라는 것은 관대하고 용납하는 젠틀 스피릿을 말하고 있는 거죠. g e n t l e s s i r i e v e r 자, 이제는 어떻게 하셔야 되는가? 항상 요 입이 어떻게 해야 돼요? 귀에 이렇게 싹 걸리고 하는 그런 축복과 은혜가 있으시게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6절 말씀 읽고 이제 말씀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네, 같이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자, 여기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는 이 말을 제럴드 호론이라는 학자가 너무나도 멋지게 설명했어요. 미래의 짐을 짊어지려고 시도하지 말라. Don't try to bear your 아, 너무 멋진 말 아니에요? A 아, 이거 아무것도 짊어지려고 노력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양으로 이미 우리의 죄짐은 다 짊어지셨습니다. I bless that you will not bear any burden because Jesus Christ already took our burden as the Lamb of God who took the cross. 차라리 그 에너지로 기도와 간구를 하라는 겁니다. Rather with that energy, you should pray and make petition before God. 아, 제가 2층에서 설교 준비 마지막 기도하고 있는데, 아 세상 옆에서 기도를 하는데 중보기도 팀 기도가 얼마나 강력했는지 몰라 As I was uh, finishing my sermon, I was praying and then I see 이제부터 마음에 고민이신 분들은 중보기도 팀으로 들어오시길 축복합니다. 가끔 어떤 성도님들 그래요. 목사님, 막 소리 한번콱 지르고 싶대요. 네. 중보기도 팀에 오셔서 소리 지르시면 돼요. 주역 한 절이 외치면 마음도 시원해집니다. If you, if you shout out, 오늘 이 본문 보니까 기도는 뭐냐면 평상시의 말말 그대로 평상시의 데일리 프레요입니다. 간구는 뭐냐면 얼전트 리퀘스트예요. 그러니까 평상시던 급한 일이던 무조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You, your usual life or in the urgent request. 자 그렇게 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우 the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우리 EM도 있고 유스도 있고 초등부도 있고 모두 다 있죠? English ministry youth group elementary preschool everybody we are the one family of miroki baptist church 아멘입니까? 아, 네, 우린 다한 가족이에요. 우리 서로에게 면류관이 되어줍시다. Let's become crown teacher. 동역자가 되어줍시다. Let's become companion. 네, 기쁨이 되어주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I bless that you will become joy teacher. 우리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pray.